여러분 반갑습니다. 여러분의 멘탈 전도사 천마쌤입니다. 오늘도 기분 좋은 하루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인간관계 아주 잘 만들어야겠죠. 인간관계를 잘 이렇게 형성하면서 또 좋은 관계를 갖고 오래오래 지내면 참 좋죠. 좋은데 그 인간관계가 훨씬 편해지는 그런 무심한 태도에 대해서, 무심한 태도 한 5가지 정도 한번 이야기를 해볼게요. 아주 중요한 것 같아요. 태도, 무심한 태도 첫 번째. 그 누군가의 행동이 이해가 안 되면 그냥 그러려니 합시다. 그러려니. 어차피 우리는 타인을 100% 이해할 수 없어요. 만약 그 행동이 나의 기분을 지속적으로 상하게 한다면 거리를 두면 그만이다. 그래서 그러려니 하자. 두 번째는 다가오고 떠나는 모든 사람에게 의미를 부여하지 말라는 겁니다. 계절이 오고 가듯 사람도 오고 갈 뿐입니다. 왔다리 갔다리 해요. 한 사람이 떠나면 또 다른 인연이 찾아온다는 거죠. 세 번째 무심한 태도, 세 번째는 누군가에게 상처받았다면 그 사람의 이름은 잊고 그 사람의 습관만 기억을 합시다. 나에게 상처 준 사람의 특징을 기억해 두면 앞으로 피해야 할 사람을 골라낼 눈이 이제 생기는 거죠. 네 번째는 가는 사람은 붙잡지 말되 욕하지도 말자. 언제 어떻게 다시 만날지 모르는 일이고 마무리가 산뜻해야 내가 앞으로 나아갈 길도 깨끗해집니다. 다섯 번째는 상대의 속마음을 추측하려 애쓰지 마세요. 나와 인연을 유지하고 싶은 사람이라면 언젠가 속마음을 들려줄 거고, 나와 인연을 끊고 싶은 사람이라면 속마음을 물어봤자 싸움만 됩니다. 그래서 엉켜버린 털실을 풀기 위해서 힘을 주면 더욱 단단히 꼬이는 겁니다. 그래서 원상태로 돌리기가 힘들어져요. 인간관계에도 지나치게 힘을 주고 집착할수록 오히려 꼬이고 멀어지는 법이죠. 제가 이야기한 거 5가지 꼭 실천을 했으면 좋겠어요. 알겠죠? 참 대한민국 참 빡셉니다. 빡세. 살기 힘들어요. 힘들고 어제 보니까 사면하는 거 보니까 참 가관이면 가관이야. 내가 볼 때는. 딴 건 몰라도 이 정치인들에게는 좀 기준이 높아야 돼. 정치인들 막 횡령하고 부정부패하고 입시 비리하고 이 다양한 이런 범죄 행위를 저지른 정치인을 막 사면해 준다는 게 자체가 이해가 안 가. 이해가 안 갑니다. 응?
다 풀어주니까 일반 우리 시민으로서 좀 답답하더라고요. 이런 일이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솔직히. 차라리 그냥 생계형 범죄자들, 진짜 먹고 살기 힘들어가지고 어쩔 수 없이 뭐 법을 위반한 사람들, 그런 사람들 위주로 해줘야지 왜 정치인들을 사면을 해줘가지고 왜 그런지 모르겠어. 이거 뭐 대통령만 바뀌면 항상 이름이 되나? 좀 답답했습니다. 이런 일이 없었으면 좋겠어요. 봅시다. 삼성전자 다양한 이야기들이 있는데 요즘 보니까 그 월렛이라고 있어요. 월렛. 월렛이 뭐냐? 이거 일종의 지갑이잖아요. 전자지갑, 디지털 지갑. 삼성전자가 만든 통합 디지털 지갑 서비스 삼성 월렛. 이것이 2015년 8월에 첫 선을 보였어요. 벌써 올해로 10주년입니다. 국내 간편결제 서비스 시장은 2016년 약 23조 5천억에서 24년에는 10배 이상 성장해가지고 350조 정도 규모를 기록해가지고 간편결제가 일상생활의 필수적인 부분으로 자리 잡았다. 삼성전자에 따르면 삼성 월렛의 단순한 결제 기능을 넘어서 뭐 교통카드, 멤버십, 계좌관리 및 이체, 항공권 티켓, 모바일 쿠폰 이렇게 다양한 서비스를 제공해요. 그리고 실물 지갑을 대체하는 디지털 지갑으로 자리 잡았고 특히 실물 신분증과 동일한 행정적 효력을 가진, 그리고 모바일 주민등록증, 면허증, 국가보훈등록증, 모바일 학생증, 전자증명서 조회 및 제출 등 디지털 신원 확인 기능까지 지원합니다. 그리고 자동차 키 기능도 제공하더라고요. 이 같은 혁신적인 기능과 서비스로 국내에서 삼성 월렛 가입자 수는 2015년 160만 명에서 25년 1866만 명으로 10년간 약 11배 증가를 했습니다. 대한민국 국민 중 3명 중에 1명은 삼성 월렛을 사용하고 있다. 저도 사용해보니까 편하더라고요. 매일 1660만 번의 삼성 월렛이 실행되고 연간 결제 금액 2016년에는 3조 6천억인데 24년에는 88조 6천억, 88조 6천억, 24배 증가했습니다. 누적 결제 금액 약 430조. 엄청나죠? 이렇게 삼성 월렛이 대중화된 이유는 기존의 인프라를 그대로 활용했기 때문입니다. 당시 모든 신용카드 가맹점 매장은 아직까지 마그네틱 리더기예요. 마그네틱 리더기, MST라고 하죠. 이 단말기를 쓰고 있는데 삼성 월렛이 MST 방식에서 작동할 수 있게 해서 빠르게 이용자를 끌어모았습니다. 이런 건 참 머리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현재 삼성은 미국, 영국, 사우디아라비아, 브라질, 싱가포르 등 전 세계 61개국에서 다양한 현지 파트너사들과 협력을 통해서 갤럭시 사용자들한테 모바일 월렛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더라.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주 좋은 기능입니다. 멋집니다. 그러니까 삼성 월렛을 쓰고 싶어서 삼성 휴대폰을 쓰는 분들이 꽤 있어요. 그런 거 보면은. 그리고 아주 트럼프 이야기인데 아주 골 때리죠. 미국 반도체 기업 엔비디아하고 AMD 쪽에다 중국의 이 저사양 반도체 수출 재개를 허가받는 조건으로 그 대중 매출의 약 15%를 미국 정부에 납부하기로 했다. 뭐 이런 이야기 있어요. 두 회사가 미국 정부에 내는 수출 통행세만 최소 20억 달러 다를 것 같은데 한 2조 8천억 정도 됩니다. 2조 8천억. H20 수출 재개는 H20 제조에 필요한 HBM을 납품하는 하이닉스, 삼성전자 등 한국 기업에 긍정적인데 동시에 납품 단가 인하 압박 요인이 될 수 있다는 분석도 있습니다. 영국 파이낸셜 타임스에 보니까 엔비디아가 반도체 H20, AMD는 MI308에 대한 중국 수출을 재개하는 대신에 각 품목 매출의 15%를 미국 정부에 이제 지출하기로 한 거죠. 그래서 미국 기업이 수출 허가를 받기 위해서 수익 일부를 정부에 지불하는 것은 전례 없는 일이다. 결국은 정부가 삥 뜯는 거죠, 삥. <laughs> 응? 외신들은 미국 정부가 이번 조치로 엔비디아랑 AMD로부터 최소 20억 달러 걷어들일 수 있을 것으로 보고, 엔비디아의 올해 H20 매출액 예상치를 뉴욕타임스가 150억 달러, FT는 230억 달러라 보는 것 같아요. 이 수치에 15% 적용하니까 미국 정부의 엔비디아가 한 22억 5천에서 34억 5천만 달러를 받게 된다. 미국은 올 4월에 H20과 MI308을 대중 수출 통제 목록에 포함시켰는데, 당시 미국 무역 갈등이 격화하는 시점에서 미국의 최신 반도체가 중국의 AI 산업 발전에 도움을 준다는 이유였죠. 엔비디아는 꾸준히 저사양 반도체를 중국으로 수출할 수 있게 해달라 미국 정부에 요청을 했고, 젠슨 황 엔비디아 CEO는 지난달과 이달 6일에 거듭적으로 트럼프를 만나서 수출 재개를 요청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미국 상무부는 8일 H20과 MI308에서 대중 수출을 허용을 했고, 전문가들은 엔비디아랑 AMD의 중국향 AI 칩 수출 재개가 양사의 고성능 메모리를 공급하는 삼성과 하이닉스의 단기 호재가 될 것으로 봐요. 중국 클라우드하고 데이터 센터 업체들이 H20 주문이 재개되면 HBM과 D램 수요가 동반 확대될 가능성이 있죠. 그 H20에 쓰이는 고성능 메모리를 한국 기업들이 주로 생산하기 때문이죠. 중국 수출 재개는 물량 증가로 이어져서 유리하다, 그렇게 보는 겁니다. 다만 엔비디아랑 AMD가 매출의 15%를 세금 형태로 내야 하는 만큼 이를 협력사인 한국 기업에 전가해서 고통을 분담할 가능성도 있더라. 니들도 같이 내야 하는 거겠죠.
이번 합의가 트럼프의 특유의 협상 방식을 재확인시킨 사례로 해석되죠. 대미 투자 압박을 받는 한국 기업들이 이를 참고해서 유연한 대처를 준비한다는 지적도 있어요. 정부가 자국 기업에 수출 허가를 내주는 대신 돈을 받는 상황은 극히 이례적인데 여기에 당초 H20의 중국 수출을 막았던 이유인 기술 유출 우려가 해소됐다는 정황도 없고 그런데도 H20 수출을 허가한 거는 트럼프가 기업들로부터 통행세를 받기 위해서 수출 제한 조치를 협상 카드로 활용하는 거 아니냐 그런 겁니다. 트럼프 1기 행정부 때 백악관 국가안보위원이죠. NSC. 이 NSC에서 근무했던 중국 전문가 리자 토비는 중국은 미국 정부가 수출 허가로 수익을 창출한 것에 기뻐하고 있을 것이다. 이제 록히드 마틴도 중국의 전투기를 팔고 15% 수수료를 내면 되는 거 아니냐 이렇게 꼬집어요. 참 재밌네요, 트럼프. 하여튼 이런 일들이 있었다는 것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근데 제가 볼 때는 엔비디아나 만약 AMD에서도 국내 기업들이 많이 납품하면은 니들도 같이 내라고 할 수도 있습니다. 일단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 좋은 하루 보내시고 또 다음 시간에 봬요.